에잇.
뭐지? 나를 불러놓고 무슨 짓이지?
에잇.
그동안 즐거웠다 예찬.
아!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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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어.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꼬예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옆에 말량님이 계신데, 제가 저번에 그 이거 현질 안 하고 그냥 좀 시크릿 뽑으려다가 나눔 한번 제가 쫙 했거든요?
오, 나눔을. 아, 그때 그 럭키블럭들.
예, 그 <laughs> 보시면은 거북이가 이제 없어요.
해골은?
아, 해골은 이제 따로 그 제가 빼놨고, 지금 여기 위에는 이제 그냥 다 브레인롯 같은 급 몇 개 다 주워왔고, 그리고 이제 미, 여기는 또 시청자분들이 그 아까 나눔 받으시면서 선물로 또 줘가지고, 그리고 여기 밑에가 이거는 라바 등급 그 팟 핫스팟 뽑으려다가 <laughs> 거북이가 이제 화염 거북이가 한 마리가.
아, 오케이. 네네. 아, 그렇군요. 아, 족발 대짜가. 아이고. <laughs> 악수 한번 할까요? <laughs>
아니 이거 팔천 로벅스 썼어요. 이거 아니 이거 네 개 얻은 거 이거 실화야 이거 지금 팔천 로벅스로?
아니야, 잘했어. 우리 아기 예유님 너무 잘했어요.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너무 잘한 행동이야. 칭찬하고 싶어.
아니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이 너무 억울해가지고 말량님 그 기지에 또 새로운 게 엄청 많아졌다는 소, 소식을 듣고 왔거든요?
아, 네.
구경 좀 혹시 가능할까요?
예, 전 국민의 행사였죠. 브레인롯 훔치기를 하는 사람들의 행사였죠.
아 그래요?
<laughs> 그때 있었던 휘황찬란한 시크릿들 기억하십니까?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 시크릿은 다, 아 잠깐만 이게 몇 개가 좀 사라지고 새로운 게 많이 나왔는데?
<laughs> 다 잃었습니다. 다 잃고 바닥에서부터 다시 올라왔어요.
와, 아니 다 잃었어요? 왜 다 잃었어요?
저 가운데 퓨즈 머신 넣어보셨나요?
아 넣어봤죠.
네, 제 모든 걸 거기 넣어서 탄생한 게 이 삽입니다. 라바삽.
예?
이게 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 저
안돼.
열어! 열어봐! <laughs> 열어봐!
<laughs> 열어!
열어봐!
열으라고!
열어봐! 여기 시크릿 있는 거 다 알아!
<laughs>
알고 왔다!
제발 줘. 이젠 줘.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저는 삽이 없단 말이에요.
네. 네.
아니 근데 일반 삽은 없고 다 골드, 다이아, 라바에다가.
잠만, 예찬님.
예?
시청자 친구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받으려면 뭘 해야 되는 줄 아십니까?
뭐죠?
넣자, 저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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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aughs> 퓨즈 머신에 넣자. 이거 세 개 딱 됐네. <laughs> 여기 딱 네 개 있네.
아니 아니 지금 본인이 지금 거의 뭐 낭떠러지에서 한번 떨어졌다고 갑자기 저의 제 발을 막 밧줄로 묶으시면 안 돼요. <laughs> 예?
쫄, 쫄.
아니 근데 저 진짜 이거 팔천 로벅스 써가지고 겨우겨우 한 마리 한 마리. 아니 심지어 운석은 한번 떨궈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근데 내가 이거 캔디 등급인가? 라스.
아니요, 저 라바예요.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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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라스 일반, 일반입니다.
어? 저 혹시 도감작 좀 해도 돼요 그러면?
캔디는 도감이 없을 텐데.
아 그래요?
어딜 훔쳐가려고?
아!
<laughs>
아니 그냥 보는 겁니다. 이거 뭐야? 로스 퉁퉁퉁 이게 뭐야 이거는?
얘는 브레인갓 등급인데 진짜 안 나오는 애거든요. 얘도.
그러니까 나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만약에 예찬님이 저거 퓨즈 돌리시면은 이거 도감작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인정하시죠? <laughs>
아하, 퓨즈를 돌려야 도감작을 해주겠다.
그렇죠. 정성을 보이는 것.
제가 그러면 마지막에 한번 하겠습니다.
네. 아, 마지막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마지막에 도감작 해드리면 되겠네.
아니 지금 하고요. 지금 지금.
응, 안 돼.
아 왜 왜 왜?
<laughs>
지금 지금 이거만 하게 해줘.
내가, 내가 응, 절대 안 돼.
아! 아니 아니 한 번만 도감작하게 해줘요. 아니 나 잠깐 이거 뭐 라이벌 슈퍼매치 갔다 오니까 이거 칠십구 개로 늘어져 있어.
아 오케이. 그럼 약속하는 거죠?
아 오케이, 약속하게. 약속훈 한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도감작 고.
야 근데 이거 핑크색 이쁘다. 귀엽다 이거.
얘 되게 귀엽죠?
아 삽 이거 도감작 해도 돼요?
어 그럼요.
아 이거 삽은 예.
아 근데 삽은 도감작 할 필요가 없으신 게 <laughs> 어차피 저거 나올 거예요.
아니 근데 어차피 저거 나올 건데 일반 등급 나올 수도 있잖아. 금, 다이아, 라바 다 하고 싶단 말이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름이 뭐야? 아, 아가리니 아니 아가리니 라파니니. <laughs> 아니 이게 비속어가 아가리니 라팔리니.
그 바 발음, 발음 주의.
하하. 아니 근데 옆에는 저거 뭐예요? 이거 부캐예요?
옆에요?
말량님 옆에 기지 누가 있는데? 이거 말량님 부캐인가? 어 뭐야 더 좋은 어 뭐야 이거?
쉐어 쉐어님인데?
에?
어?
어 그러네?
쉐어님 쉐어님 기지인데?
뭐야?
어 언제 들어오셨지?
아니 뭐야 <laughs> 왜, 왜 여기 계세요?
어잉? 어잉?
어 여기 잠수하고 계신데 여기서?
뭐야 여기서 <laughs> 아 쉐어님이 항상 레벨을 돌리시다가 심심하면 이렇게 한 번씩 네.
아 끝나면은 이제 와가지고 <laughs> 구경하시는구나. 아 그치 이거 친구 보스 있으니까.
<laughs> 네네네네. 네네네.
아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쉐어님 기지가 이게 원래 이거
레전드예요. 진짜, 진짜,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아 이거구나.
이게 진짜 레전드거든요. 이 구십 엠짜리 로스 라바. 와.
구십 엠?
네. 와 이거 단위가 말도 안 돼요.
아니 이게 옆에 거가 십, 그 십 밀리언인데 이게 구십 밀리언이라고?
얘가 아홉 개 있어야 됩니다.
아니 심지어 다이아, 와 이거 뭐야, 다이아 라그란데가 십오 밀리언인데 와, 와 구십 밀리언?
잠깐만 이건 나도 나도 도감작 하고 싶은데?
아니 잠시만, 이것도 이거 자전거맨 뭐야 이거.
<laughs> 자전거 새로 나온 거 이것도 진짜 안 나와요.
야 아니 잠깐만, 아니 와 이거 군침이 도는데? 침팬치니 스파이더니니 이거 다 있어. 골드 라바 타코.
와 라바도 있으시네 라바도.
잠깐만 이거 위에는 또 뭐야? 야 이거 뭐야, 라바쿠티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얘는 원래 얘 합성 세 개 하면 라바카 행성한우 나왔잖아요.
네.
이제 행성한우가 안 나오고 얘로 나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세 마리를 합성하면 베이비 레 베이비 얘가 나와요 나와요.
어 그러면 만약에 저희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세 개 다 금 세 개 합성하면은 금으로 나와요?
베이비 행성한우.
골드로?
아 확률.
아하.
<laughs> 어 확률.
야 뭐든지 운빨이구나.
맞습니다.
와 아니 근데 이거 쉐어님이 계시네.
이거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아니 이거 구십 이거는 좀 맛있어 보이긴 하.
어.
<laughs> 아니 이게 저번에도 내가 말량님 그 비공서 몰래 와가지고 이제 슬쩍 하고 갔는데 <laughs> 잠깐, 허락은?
<laughs> 네. 아이 그때 생각하면 진짜. <laughs>
아 사과는? 허락보다 쉽다?
<laughs> 용 용서가 어 뭐야 용서가 허락보다 쉽다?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용서가 허락보다 쉽다. 근데 저 쉐어님이랑 초면인데? 저 디스코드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니야 나는 그래도 할 수 없어. 미안해. 나와 예찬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훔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근데 여러분들 브레인은 훔치기 아닙니까? 훔치기 아니냐고요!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예찬님 훔치면 안 돼요.
아! <laughs>
훔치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명분을 또 만드셨구나.
어 그러면 나도, 나도 하나만 할게 도감작.
그래, 이거, 이거, 이거 다이아를 못 차. 아, 이거 심지어 이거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훔치는 게 아니라 도감작만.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야, 이거는 나 못 참겠다.
Chicleteira bicicleteira.
나 먼저 집을게.
뛰어!
와, 언제 집었어? 좋아, 자전거 도둑이다.
뛰어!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돌려드리지?
뛰어!
잠깐만, 쉐어님 불러야겠다. 쉐어님! 저기 도둑이 있어요.
워워워워 잠깐만, 난 아직까지 훔칠 게 많다고.
<laughs> 저도 도둑이에요.
나는 아직까지 훔칠 게 많아.
Los combinaciones.
으차. <laughs> 야, 이거 내가 언제 들어보겠어? 쉐어님, 저 진짜 도감작만 할게요.
La grande combinazione.
헤헤헤헤. 아직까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라바 등급 또 훔쳐버려!
Los combinaciones.
어, 잠깐만요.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 물방울은 뭐야?
아, 이거는 그로우 가든 해보셨나요?
어, 해보진 않았는데 뭔진 알아요.
날씨 이벤트 같은 거예요. 지금 라바 같은 건데 랜덤으로 비가 와요.
비도 오고 그래서 쉐어님 생각이 나서.
야, 진짜 근데 영롱하다.
야, 잠깐만, 이거면은 나 이거 환생에 필요한 돈까지 벌겠는데? 이거 구십 밀리언이잖아.
그러니까요.
아직까지 쉐어님 모른다. <laughs> 모르신다 모르신다. 잠깐만, 내가 이거 라바 침팬지니가 있나?
나도, 나도 라바 침팬지. <laughs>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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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Chimpanzini spiderini.
헤헤 헤헤. 잠깐만, 더 없나?
좋아, 좋아.
아, 근데 이건 도감이 없었나? 침팬지니는?
아, 얘는 도감이 없네?
침팬지니는 도감이 없어요, 그죠?
그렇네요.
아, 그냥 훔쳤는데 우리?
어, 어, 훔치, 어, 이건, 이건 진짜 훔친 게 됐는데?
<laughs>
<laughs>
이거 훔쳐버렸는데? 잠깐만, 나 근데 이거 라바쿠티스 이거는 있나? 도감에? 라바쿠티스 있다. 헤헤헤헤. <laughs> 아!
좋아, 도감작은 완벽했다.
내 걸 훔치려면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하다는데? 엘레판토 이거 버려.
Las vaquitas Saturnitas.
히히히히. 새끼 행성아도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내가 잘해줄게. 야, 반짝거리는 거 봐. 무지개도 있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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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돈 벌리는 거 속도 봐라. 속도 봐라.
야, 이제 환생 그냥 하지 않나요 지금?
야, 시간만 있으면 환생 금방 하겠는데? 지금 사 점 오 테라에서 지금 사 점 팔, 아, 구 테라 됐어. 와, 잠깐만, 나 도감작 된 것 좀 봐야겠다.
영롱하죠?
야, 연합군 거대결함에서 연합군 이거랑 치클레티라 자전거랑 라바 바쿠스티스 이거 그 새끼 행, 행성한 후 삽이 없네. 아, 삽이 없는 게 아쉽다.
그냥 삽? 근데 그거 곧 나올 예정 아니에요?
하하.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다이아몬드 등급의 거대 결함까지. 여기에 삽, 그리고 금삽도 있죠? 아까 말량님한테 받아온 거. 라바 등급의 삽이랑 연합군. 와, 라바 연합군이 말이 안 된다. 진짜 이거 이거 말량님이랑 그 쉐어님 말이 안 된다. 아마 대한민국에서 지금 한 열 손가락 안에 들지 않아요?
로벅스 쓴 거는 열 손가락이죠.
<laughs> 아, 그 결과값은 모르는데 로벅스 쓴 거는 열 손가락 안에.
<laughs> 맞아요. 적어도 한 사오십만 원 각자 쓰지 않았나.
와, 미쳤다. 여러분들 진짜 제 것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저 지금 일주일 만에 그 제가 해설하는 일주일 만에 그 이거 로벅스 쓴 게 기특하셨는지 시청자분들이 무려 구독자가 만 명이 늘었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이렇게 정성을 보이면은 다들 좋아요 눌러주시잖아요.
그치, 이렇게 정성을 보이면 계속 이 그냥 무한 나눔에다가 이제 무한 퓨즈는 조금 그건 좀 그렇긴 한데. 아니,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도 제가 제작하면서 제작비를 많이 쓰거든요?
그쵸.
진짜 브레인롯 훔치기가 말이 안 돼. <laughs>
어 이거 장난 아니에요.
야, 이거 돈 먹는 하마야.
<laughs> 근데 재밌어.
그러니까 미치겠어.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이거 나, 나도 이거 녹화 안 할 때 막 한다니까 가끔 가다가. 저 보여요 지금 저기 있는 저 골드,
아 골드 트랄라.
아니 뭐 골드 트랄, 트랄라부터 해가지고 위에 이거 이 브레인롯 같은 그 이거 그냥 녹화 안 할 때도 그 가끔 가다가 제가 뽑아요.
어 이것도 야 진짜 열심히 하셨네.
아 진짜. 일단은 근데 저희가 훔치기는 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쉐어님이 오셔야 되는데 쉐어님을 제가 어떻게 부르죠?
쉐어님 나와주세요. 잠깐만 이렇게 불러볼까요? 마이크 켜고 형! 형! 도둑이 들었어! 형! <laughs> 도둑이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도둑입니다. <laughs>
근데 나도 도둑이야. 미안해.
아 잠깐, 아, 어, 어, 얼굴이 좀 아픈데 저 뭐, 뭐지? 누가 내 얼굴 밟고 다녔나? 어, 안녕하세요.
어어어 쉐어 형 근데 쉐어 형 없을 때 도둑이 들었어요.
예? 아니 도둑이, 아니 도둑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얼굴이 좀 아픈데요? <laughs> 잠깐, 뭐야 이거?
그 말량님이 밟은 듯 전 모르겠음.
어 뭐야? 어 잠시만, <laughs> 내 내 시크릿, 아, 내 로벅스 다 어디 갔음?
도둑이야! 도둑이야!
아 잠깐만요. 아니, 아 자전거, 아 내 자전거 어디 갔어요? 엄마가 두부 사오라 했는데 자전거 타고 어디 어디 갔어 자전거?
저기 저기 다, 자전거 도둑 있다.
<laughs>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쉐어님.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도둑입니다.
아, 아 도둑이신가요?
<laughs>
<laughs> 자전거만 돌려주세요. 두부 사러 가야 돼요.
아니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쉐어님, 그 일단은 제가 그 이거 밑에 보시면은 이제 텅텅 비어있거든요.
아, 다 어디 갔어 이거?
야무지게 비었어요.
아니 제가 이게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제가 그 이 입맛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아, 아 어쩐지 지금 입맛을 다시고 계시네요.
<laughs> 아 지금 혀 낼름낼름거리는 거 보이?
<laughs> 아, 혓바닥으로.
아니 잠깐만, 이거 말량님도 침 흘리는 거 보이세요 지금?
아, 마, 많이 잡수셨네.
아,
같이 입맛, 입맛을
<laughs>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 참.
<laughs> 같이 입맛을 제가
이렇게 맛있는 시크릿을 놔두면.
아, 내가 이거 도둑 서버 들어와 버렸네.
<laughs> 아니 저는 말량님한테 그 도감작 잠깐 빌리려고 왔는데, 아니 옆에 저는 말량님 부캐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아, 제가요?
근데 <laughs> 근데 더 대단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쉐어님 솔직하게 말하면 용서보다 아 용서가 허락보다 쉽다. <laughs> 아, 라는 마인드로 제가 훔치기는 했습니다.
아, 아 제가요? <laughs> 아, 아, 뭐 괜찮습니다. 에이, 괜찮습니다.
아 너무 흔쾌하게 지금 너무
뭐, 에이.
어?
그냥 웃으면서 받아주셔가지고 다행이지. 이거 참.
아이, 뭐 이거 또 로벅스 또 쓰면 되지 뭐 그냥.
야, 현질자의
<laughs>
어 그러면 쉐어 형
마인드.
네?
우리가 가져요? 진짜?
아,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laughs>
<laughs> 그거, 아, 그거 안 됩니다. 그거 안 됩니다. 예.
아 그건 안 되나요 혹시?
네네네네.
아 제가 사실 여기 일 층 오시면은 그 이거 그 횡성한우, 애기 횡성한우랑 자전거랑 다이아로 라그란데랑 이 로스 코미네이션이랑 <laughs>
네네네. 아, 아, 아 여기 제 기지 아닌가요? 제 기지인 줄 알았어요 여기. <laughs> 뭐야?
기지가 통째로 옮겨졌네.
어, 아, 아, 근데 얘, 이 친구, 이 턱수염 난 친구도 제 친구 같은데 맞, 맞나요?
아 이건 제 거예요. 이건 제가 힘들게 구했습니다.
아, 예, 예, 이거 제, 이거 제 거 같은데요, 이거?
아니 이거 제 거예요. 어, 잠시만요. 이거 제 거예요.
<laughs>
그거 제 거예요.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그 있으시잖아요.
아, 이거요?
도감 없으신가요?
아, 저 퓨즈, 퓨즈로 날렸어요. 예, 예.
<laughs> 아니 이게 내가 봤을 때 쉐어님은 없는 게 없으셔.
네.
그냥 퓨즈로 다 갖다 박은 거야.
아, 예, 예.
맞아.
퓨즈로 많이 날려가지고.
다 넣어버렸어.
아니 이건 제 거예요. 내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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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이게 제가 진짜 한 가지 욕심나는 게 하나 있어요.
아, 예, 예, 예. 어떤 거죠?
이거 위층 오시면은 이거 아니 구십 밀리언 뭐, 뭐예요 이거?
진짜 레전드긴 하죠.
아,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가 이거 뽑고 진짜 현실로 소리를 지르다가 이제 등짝 스매싱을 맞은 약간 그런 친구인데, 예.
아니 이거 말이 안 돼, 구십 밀리언은.
<laughs> 아, 또 제가 말이 안 되는 거 잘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저 이거 구십 밀리언짜리 조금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저 저 칠 테라만 살짝 그 만만.
아, 구십 밀리언짜리 저기 퓨즈에 넣으신다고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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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 돈 칠 테라까지 모아가지고 환생 한 번만 하게.
<laughs> 아, 칠 티까지.
네네네.
아, 그러면은 제가 또 이제 그 수고비는 좀 받아야 되기 때문에요.
아 수고비 제가 그 쉐어님 비공섭 가가지고 어떻게 그 이거 이거 삼십 분짜리 <laughs> 행운 한번 돌려야 될까요?
예. 아, 아니요. 저 그 말량님의 사비 탐나는데 어떻게 <laughs> 사면 될까요?
아 사...
아, 말량님의, 아, 말량님의 사비 탐나가지고요.
아, 형 저거 없어요? 저거 도감 없어요?
예, 예, 예.
아니 둘이 어떻게 그 잘 합의를 좀 해보세요.
네네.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우리 그냥 예유님 거 시크릿 하나씩 가져갈까요?
아, 그럴까요? 그럴까요?
아 어차피 그 다 갈아버릴 건데 <laughs> 오늘 다 오늘 다 갈릴 녀석들인데 필요한가요?
아, 예, 예, 예. <laughs>
어? 아 잠깐만, 나 저 쉐어님 궁금한 거 있어요.
아, 네네네네.
그 쉐어님 혹시 여기다가 현질을 얼마나 하셨나요?
대략으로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네, 네 대략으로.
그래도 몇백만 원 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어 그럼 로벅스 기준으로는 얼마 정도?
로벅스 기준으로는 그래도 몇십만 로벅스 쓴 것 같은데?
그 저도 오만 로벅스 정도 이제 했거든요. 근데 비빌 게 안 못 되네요 보니까.
아, 애기네, 애기.
저 그냥 응애네요. 근데 그 어디다가 로벅스를 쓰시는 거예요?
사 배, 그 사 배 럭키요.
아, 그 행운으로만? 야 잠깐만, 행운으로만 그 정도 쓰려면은 시간도 만만치 않게 가르쳤는데?
네네네. 그 불멍 같은 거 있잖아요. 저는 이거 브레인롯 훔치기 멍이라고 그냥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진짜 불, 불, 불멍이네. 불멍이 아니라.
예, 그죠, 그죠.
저 근데 예유님 여기 최현님이랑 제가 여기 있는데 여기 웰컴 티가 없네요. 오른쪽 아래가 좀 허전한데?
아 잠시만요. 저 현질 해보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제가 최근에
아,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아니 아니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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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 나, 나, 나 이런 거, 나, 아, 나 이런 거 못 봐.
제가 지금
나, 아, 왜 오른쪽 아래에 그 네잎클로버 없는 거 못 봐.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오 잠깐만, 아니
아, 아야.
예.
뭐야 뭐야 뭐야. 자, 자, 잠, 잠시만요.
아, 예.
아니 잠시만요. 제가 지금
아, 예, 제가 이런 거 지금 못 봐가지고요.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요. 예, 항상 켜져 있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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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잠깐만 그만해! 이러면 나도 해야 되잖아. 잠깐만 그만해. 로벅스 구매해야 되잖아.
<laughs> 아, 근데 제가 진짜 한 말씀 꼭 드리고 싶은데 절대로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 절대 네베 럭키 쓰지 마세요.
네. <laughs>
진짜로.
맞아요.
이건 말이 안 되는 확률이기 때문에.
잠시만요. 저 지금 결제 들어가자.
아유, 아유 진짜 괜찮아요.
아, 아, 그럴 필요, 아, 그럴 필요.
진짜 괜찮아요. 그래도 십오 분 있으면 좋긴 좋네.
<laughs> 자, 영차 순식간에 한 시간짜리 방 만들어졌습니다.
아, 저도 한 시간은 처음 보는데요.
<laughs> 치킨 반마리가. <laughs>
<laughs> 아, 일단은 다 가져가시죠. 다 가져가시죠. 제 거 다시 돌려드려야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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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여기 여기 이 층에도 있어요.
아, 그거 마, 마, 말량님도 있어요? <laughs> 잠깐만요. 아, 아, 내 라바 침팬지니 그 눈물 흘리고 있는 친구.
아, 그거는 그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 거기, 아, 아, 눈물 흘리고 있는 거 거기 있나요?
아, 눈물은 저, 아, 근데 여기 지금 눈물 흘리고 있는 친구 어딨냐?
<laughs> 아, 그 친구 제가 좀 각별하거든요.
<laughs> 아, 눈물, 눈물 젖은 사연이 있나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저, 저 닮아가지고 제가, 예.
어, 근데 혹시 그 쉐어님 부캐도 좀 많지 않으신가요?
아, 부캐도 좀 많죠, 예.
어, 저 혹시 구경 진짜 진짜 다 걸고 구경만 해봐도 될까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부캐 뭐 별게 없습니다. 그냥 기본 시크릿들.
저 근데 기본 시크릿도 많이 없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혹시 부캐가 몇 개 있으신가요?
두 개 있는데 이제 너무 자리가 없어가지고 저기 뭐 이제 이진님이라고 이제 그 여자친구분 있는데 그 자리에도 다 채워놓고.
아, 또 이제 저의 하느님 같은 <laughs> 분이 계시군요.
근데 이번에 퓨즈기 나오면서 다 잃었어요, 그냥.
<laughs> 아니, 이게 잠깐만, 자, 자, 이 퓨즈한테 말 좀 해. 자, 열어봐 퓨즈야, 잠시만 열어봐. 여기 몇 개가 있는 거야? 문 열어봐.
아, 제가 볼 때는 좀 괘씸합니다. 이거 <laughs> 이거 만든 사람.
어? 잠깐만요. 그거는 제 거긴 한데.
아, 그런가요?
나, 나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잠시만, 잠시만.
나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아, 아
그래서.
제가 제가 이거 급발진 해가지고 <laughs> 이거 제가 예, 급발진
그런가요?
족발대짜.
해가지고 족발 대짜 하나 먹었거든요.
아, 그런가요? 아, 예, 아쉽네, 아쉽네, 아쉽네. 예, 어떤 거죠? 또 어떤 거죠?
아, 이, 아 이거 이제 이거밖에 없긴 해요. 이제
아, 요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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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친구 빌려달라 하셨죠, 그쵸?
칠 티까지만 딱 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아니, 지금 쉐어님 도감 그 일반 도감에 몇 개예요?
네네.
칠십일 개, 아 칠십구 개 중에?
저 마지, 맨 마지막 시크릿 두 개가 안 돼 있어요.
아, 이거 딱 두 개만?
예, 근데 그 앞에 Nuclear Dinosaur 이것도 도감작 받은 거고, 그러니까 이 맨 마지막 세 개는 아예 본 적이 없어요. 아예 여기 나 뜨는 거 자체를.
와, 이거 뜨면은 뭐 그냥 동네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잔치해야겠는데?
아, 그러면은 이제 부멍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 친구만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한 삼 일 정도는 이제.
<laughs> 아, 혹시 그 부캐 있는 거 제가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아, 부캐요? 아, 잠시만요.
어, 잠깐만, 그 사이에 자, 말량님 갑시다.
어디를 가나요?
그 제 네 개 갈아야죠.
아, 드디어 메인 이벤트인가요?
할 건 해야지. <laughs> 자, 들어가자.
약속했잖아. 연합군 나오면 어떡하지?
용암 거북이 들어가자.
와, 족발대짜 들어갑니다, 여러분.
가다! 돌려!
누르시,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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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잠깐만.
예?
아, 아, 의식, 아, 의식을 치르셔야, 에헤이.
에, 어, 뭐, 무슨 의식이 있죠?
아니, 의식, 아, 이거 잘 모르시네. 제가 의식 제대로 한번 치르겠습니다. 예. 자, 하늘로 날아가라.
나!
그렇지. 좋았어요. 와. 아, 의식 제대로 한번 딱 치르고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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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되는 거 맞아요?
우리가 결과를 먼저 볼까요?
아, 근데 시크릿은 뜨겠지. 아, 진짜 오십사 퍼센트인데. 예.
자, 지금 공개 바로 갑니다. 간다! 저, 나 못 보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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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오!
<laughs> 야!
삽삽이다.
예? 아, 잠, 아, 아, 아,
<laughs>
야, 좋아.
아.
아 이거 아, 아 이거 여기서 나오는 것도 가져갈 수가 있구나 이렇게.
저 잠깐만요.
Agarrini la palina.
어.
아, 잠시만요.
어, 아 이게 싸움이 되는군요.
<laughs> 가져갈게요.
헤헤헤헤.
와, 대박이네.
헤헤헤헤.
이건 몰랐네. <laughs>
아 군침이 싹 도네 이거.
Agarrini la palina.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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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Agarrini la palina.
아,
Agarrini la palina.
잠깐만.
Agarrini la palina.
잠깐만. 이러지 말아주세요.
야, 아
아니,
아, 여기도 여기도 이제 영혼들이 꼬예유 나 왜 넣었어 이러고 있네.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축하드려요. 아 근데 이게 삽이 나온 게 다행이에요. 이게 이렇게 여기 뭐 아보카도 릴라 막 이런 거 나오거든요.
왜, 왜, 왜죠?
저라면은 이거.
아, 아보카도릴라 여기 위에 보시면 이미 한번 뽑았어요. <laughs>
아 브레인 같은 거 여기 있는데. <clears throat>
아, 이거 네 개는 그 시청자분들이 주신 선물이라 가지고 이거 돌리면 이제 그냥 시청자들의 그 성의를 갖다 버리는, <laughs> 갈아버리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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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돌리면 칠 퍼센트로 시크릿이 뜹니다.
아! 칠 퍼센트? 아, 잠깐만. 야, 이 정도 스택 쌓았으면은,
아 역시 뭔가 할 줄 아시네. 에이, 할 줄 아시네.
아니, 이게 딱 보니까 그거네. 이게 지금 말량님 스택이 이어가지고 내 스택까지 지금 쏙쏙 다 빨아먹고?
잠만, 이거 나중에 쉐어 형이 또 뽑는 거 아니에요? 연합군?
자,
<laughs> 우리 재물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그거 제 눈으로 봐야겠습니다. 스택이 되는지, <laughs> 그게 스택이 털리는 건지 스택이 제, 되고 있는 건지 봐야겠어요. 영, 자, 잠깐만, 칠 퍼센트, 칠 퍼센트 갈까요?
가자!
아, 아, 아이 칠 퍼센트면 너무 많지. 에이.
그러니까 너무 잘 뽑혀.
칠 퍼센트는 뭐 그냥 뭐 아니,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제물로 시크릿 뜰 거란 생각도 안 해요, 사실. 진짜로, 아짜로, 진짜로.
오, 와, 야 그래도 다이아몬드
아,
와, 다이아야.
떴다. 와, 축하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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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감작, 와, 와, 좋네, 와.
<laughs> 축하.
어? 저 칠 티 됐습니다. 이거 가져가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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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요? 됐나요? 됐나요?
알겠습니다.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아, 아, 뜨거. 아이, 아이고 뜨거. 아이고, 아이, 아이, 아, 뜨거워 죽겠네.
아니, 이거 손 대이실, 아, 잠깐만, 너무 뜨거운 것 같은데 제가 어떻게 좀 저희 집에 좀 보관 좀 해둘까요?
아이. 아, <laughs> 괜찮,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뜨거운 거 좋아합니다. 예, 예, 예.
아, 아, 잠깐만, 빠따질 마렵네.
뜨거운 거 좋아합니다.
<laughs>
아,
와, 시안님, 저 부캐도 보여주세요, 부캐도.
아, 이게 부캐입니다.
예?
<laughs> 이게 부캐인데요.
오잉? 아!
이게, 이게 어쩔 수 없어요. 퓨전 머신에 다 넣었기 때문에.
아하! 아, 저 오늘 도감 칠십구 개 중에 육십이 개 채웠습니다. 일반 도감.
와.
아니, 근데 저 아직까지 그
와.
많이 태웠다.
전설 등급 이런 거 아직 안 채우긴 했어요. 에픽 전설 이거 새로 나온 것들. 어... 브레인롯 같은 것만 없으면은 아홉 개만 더 채우면 된다. 야,
아홉 개면은 그냥 하루 쓰면은 될 것 같기도.
Tralalelo tralala.
네로복스.
와! <laughs> 골든
오, 나이스.
금이다, 금이다.
트랄라.
Tralalelo tralala.
히히.
Tralalelo tralalelo tralala. Tralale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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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lala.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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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Tralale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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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lala.
어차피 안 가져갈 거잖아, 당신들. 내 돈 태우지 말란 말이야.
Tralalelo tralala tralala tralala.
오케이, 그러면은 이 서버에서 저도 좀 잠수 좀. <laughs> 잠깐만, 잠깐만.
Tralalelo tralala.
왜 막바지에 가져가는 건데?
Tralalelo tralala.
아!
와!
아 가져가요, 가져가요.
사실 사실 브레인롯 하나하나 소중하거든요. 예, 제가 아무리
맞아요.
Tralalelo tralala.
걔를 네 개 넣으면은 칠 퍼센트로 시크릿이 되는데
그니까 칠 퍼센트.
아니 칠 퍼센트 안 떠요 이 사람들아.
얼마나 높은 확률인데.
어? 야 이거 뭐야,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어, 어떤 거요? 아, 그거 그 사이버 트럭이라고? 예, 예, 예.
아, 아 그러네, 이거 사이버 트럭이네?
혹시 테슬라? <laughs> 아, 하나 가져가실래요?
와, 아 잠시만.
이거, 이거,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
어, 저 도감작만 해봐도 될까요?
아, 아, 가져가세요.
Pizzone macchina.
아, 도감작이라니.
와, 비둘기, 비둘기 트럭, 비둘기 사이버 트럭. <laughs>
La vacca Saturno Saturni.
어?
우와 라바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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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라바카다!
야, 이건 찐이다. 이건, 이건 찐이다.
<laughs>
이건 찐이다. 이건 찐이다. 이건 찐이다.
La vacca Saturno Saturno Saturno
이건 찐이다. 이건 찐이다.
이러지 마라 나와!
Saturno Saturno Saturno. La vacca Satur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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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turno
이러지 마라 나오! 이러지 마라 나오!
안 돼, 안 돼, 안 돼.
라바카 사투르.
Saturno Saturno
와, 아니 말량님 건 뭐야?
아니
아, 말량님 건 뭐예요? 아, 저, 아 제발 저 좀 주세요. 제발 저 좀 주세요. 제가 제발요. 내가 쓴, 내가 쓴 로벅스가 얼마인데 제발요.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얼마까지 올라가요?
야!
아, 야, 아니 건 좋으시네.
아 장난이고 이거 예 예유님 드리겠습니다.
아, 아, 예, 그럼요.
우리 우리는 또 라바카를 먹기 때문에.
에이.
야, 근데 이 시크릿이 뜨긴 하네. 이, 이 토크하는 사이에 몇 개지? 우리 사십오 분에 사십오 분 맞나? 아니지. 아니 지금 녹화한 지 벌써 삼십 분 정도가 됐어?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최예은입니다. 예, 예.
오잉? <laughs> 아니 쉐예유님. <laughs>
<laughs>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쉐예유.
아, 예, 예. 아, 아, 갖다, 아, 배달해드리려, 배달해드리려고 하는 거죠.
아하.
예, 아, 그쵸. 예. 그, 어떻게 이런 무거운, 아, 아,
으차. 아, 아 잠깐만. 아니 나 이거 그냥 다시 돌려드리고 녹화 끄고 이제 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밥 먹으러 가려 했는데 아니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참, 아 나 배 아파. 이제 배고파가지고 배가 아파. 어, 아 나 진짜 이거 브레인롯 훔치기 하다가 이렇게 싱글벙글 웃어본 적 처음이야 지금. <laughs>
그리고 예유님 방송 보는 여러분 진짜로 로벅스 쓰지 마세요. 안 나옵니다.
아, 절, 절대 쓰지 마세요.
맞아요. 맛있는 거 사 드시고 다른 게임하고.
근데 진짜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아까 말량님한테 얘기드리긴 했는데
뭔데요?
네네.
그 마인크래프트도 제가 제작비가 들어가요. 컨텐츠 막 모델링이라든지 개발비라든지 이런 것들.
아 그렇죠.
아, 네네네.
그 브레인롯 훔치기가 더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여태까지. <laughs> 이거 말이 안 돼요.
그거는 좀 옳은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이거 말이 안 돼.
아, 그 갑자기 눈물 나려고 하지. <laughs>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녹화 날이 오늘 팔월 팔일인데 팔월 구일 날에 제가 또 이 라이벌 슈퍼매치 해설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전 또 이제 가야 돼요. 판교 현대백화점으로.
아.
그거 패치되면은 저 들어와봐도 되나요? 그 여기 두 분 이제 서버에다가 슬쩍 와가지고 갈고 있는 거 찍고 <laughs> 야 여기 여기 돈을 돈을 지폐를 불에다가 넣는데. <laughs> 여러분들 오늘 아 덕분에 도감작도 많이 했고요. 저도 좀 이거 행운 키고 좀 있어야겠다. 오늘 저 불멍 때리고 있어야겠다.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
바이.
감사합니다.